안녕하세요, 쥬씨예요. 정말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요즘엔 밤에 쌀쌀한 기운마저 돌고 있죠. 올해에도 어느새 찾아온 가을을 맞이해서 이번에 출시된 메이블린 뉴욕 컬러졸트 페인트 틴트를 이용한 가을에 어울리는 차분한 분위기 여신 느낌의 오렌지 브라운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메이블린 뉴욕 컬러졸트 페인트 틴트는 페인트 틴트라는 이름답게 8가지 컬러 모두 발색이 잘 되고 촉촉한 텍스처 4종, matte lip 성애자인 제가 반한 만큼 예쁜 semi matte 텍스처 4종으로 구성되어 있어 입맛대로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Just lie with me in a elegant sea while the world is awake to escape the.
이번 메이크업은 전체적으로 진하지 않고 여성스러운 느낌이어서 daily로 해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아이 메이크업부터 할게요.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얼굴에 손을 많이 대기 때문에 아이 메이크업 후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에요. 컨실러를 눈두덩 전체에 발라 톤 정리를 한번 해줍니다. 다음으로 메이크업 포에버 브라운 아이섀도우로 눈두덩과 under에 넓게 깔아줄게요. 이제 연한 코랄색의 섀도우를 좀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줍니다. 그 다음 맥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진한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 쌍꺼풀 라인 뒷부분에 음영을 줘 쌍꺼풀과 눈의 길이를 가로로 길어 보이게 해준 뒤 under 삼각존까지 이어서 음영을 줍니다. 다음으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이 제품은 붓끝이 정말 뾰족해서 아주 얇고 섬세한 라인까지 그리기 좋아요. under fake lash 그릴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랍니다. 아이라인은 얇고 자연스럽게 눈꼬리만 살짝 빼주도록 할게요. 이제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준 뒤 마스카라로 넘어갈게요. 저는 속눈썹이 짧고 숱도 별로 없어서 잘 처지는 편인데 이 마스카라를 바르고 신세계를 경험했어요. 올리브영 갔다가 바비 인형 속눈썹을 만들어준다길래 구입해봤는데 제가 사용해본 그 어떤 마스카라보다 정말 속눈썹이 하나도 안 처져서 놀랐어요. 강한 만큼 클렌징도 잘해줘야 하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거의 그대로여서 자꾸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메이크업 포에버 다이아몬드 파우더로 애교살에 영롱함을 준 뒤 눈썹을 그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눈썹 그릴 때 부드럽게 잘 그려져 자연스러운 눈썹 그리기 좋아요. 색상도 붉은기 빠진 브라운이라 요즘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손에 힘을 빼고 눈썹 결을 따라 쓱쓱 그려줍니다. 그 다음 컨실러를 묻힌 브러쉬로 눈썹 아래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아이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아이 메이크업을 끝냈으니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넘어갈게요. 컨실러로 다크, 잡티, 팔자 등을 커버해줍니다. 이 핏미 컨실러 좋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이번에 처음 사용해봤는데 쫀쫀하게 발리면서 커버력도 꽤 있고 무너질 때도 들뜨지 않더라고요. 첫 느낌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에 핏미 컨실러랑 같이 사용한 파운데이션은 로레알 제품인데 이 트루매치 리퀴드 파운데이션이랑 핏미 컨실러 조합이 완전 찰떡이에요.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어서 따로 파우더 처리는 하지 않고 바로 쉐딩으로 넘어갈게요. 쉐딩은 아이 메이크업 첫 단계에서 사용한 음영 섀도우로 했는데 노란기나 붉은기가 없는 딱 그림자 컬러여서 쉐딩 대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았어요. 콧대와 턱, 헤어라인과 애교살 그림자에 발라줍니다. 블러셔와 립은 이번에 출시된 메이블린 뉴욕 컬러졸트 페인트 틴트를 사용할 건데 제가 손목 발색을 해봤을 때 8가지 컬러 모두 정말 페인트처럼 고르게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총 8가지 제품 중 4가지는 촉촉한 제형이고 4가지는 매트한 제형이어서 원하는 텍스처와 색상을 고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지금 롭스 할인가로 7,700원이라 가격 부담 없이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번 9월달엔 롭스 할인 행사뿐 아니라 다양한 사은품도 준다고 하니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저는 블러셔로 오렌지 아웃버스트 색상을 선택했는데 촉촉한 텍스처여서 그런지 컨실러랑 섞어 바르니까 수채화처럼 물든 느낌으로 발색돼 맘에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립 메이크업이에요. 립은 좀 전에 블러셔로 사용했던 2번 오렌지 아웃버스트를 풀 립으로 바른 후
I'm still here.
After telling you so long.
6번 범프레드를 안쪽에 발라 그라데이션 했는데 촉촉하고 굉장히 쫀쫀한 유리알 광택의 오렌지 아웃버스트와 matte하고 부드러운 제형의 범프레드가 어우러질지 걱정했지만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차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의 lip으로 메이크업 완성했어요. 이렇게 메이블린 뉴욕 컬러졸트 페인트 틴트를 이용한 은은하고 차분한 분위기에 오렌지 브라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올가을 때로는 촉촉하게 때로는 matte하게 메이크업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Waiting for the dark to come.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뾰뾰.
Light up the ground. Sky blush till the sun goes down again. You blush till the lights fade down again. Just lie with.